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차예상도 맛집 갓차입니다. 기아차는 현대 투싼에 대항하기 위한 신형 스포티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최근 외신에서는 위장 스티커가 씌워진 스포티지 사진들이 포착되어 보다 자세한 형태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신 스파이 샷을 바탕으로 한 스포티지 풀체인지 예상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갓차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후 최신 예상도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신형 스포티지 정면에서는 세로로 거대해진 그릴과 헤드램프가 눈에 띄겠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기아차 엠블럼이 적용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디자인도 보다 미래지향적으로 변모하겠습니다. 측면은 볼륨감 있게 디자인되어 근육질의 차체의 모습을 강조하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투싼과 달리 flag 타입으로 장착되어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 도움을 주겠습니다. roofline은 후면으로 갈수록 낮아지면서 다이나믹한 모습을 더하겠습니다. 이렇게 투싼과 대비되는 스포티지의 파격적인 디자인은 출시 후 어떤 반응을 가져올까요? 이렇게 스포티지 풀체인지 예상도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상도는 갓차, 신차 살 땐 개차. 지금 신차 할인정보 앱 개차를 설치하시고 구매 상담 신청 후 추천인 코드에 갓차를 입력해주세요. 차량 구매 시 특별한 상품을 드립니다. 풀체인지 이전과의 비교 모습입니다. 현대 투싼과의 비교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컬러 예상도입니다. 신형 스포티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새로운 예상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맛집 갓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